되게 이번 활동의 첫 일인데 같이 못하는 게 되게 아쉽기도 하고 하면서, 어? 여보세요?
야, 엄지야, 너 왜 이렇게 예쁘냐?
엄지야, 엄지 미모.
<laughs> 여보세요?
왜 이렇게 예뻐?
엄미, 엄미.
아, 보고 계세요?
아, 예, 엄지, 엄지 언니.
아, 야, 니 너무 예뻐. 야, 니, 니 미모 실화?
엄지 언니, 엄지 언니 꿀게.
<laughs> 어, 아, 저기 다들, 다들 버디신가 봐요.
아, 야, 너무 예뻐.
네. 저 알림 뜨자마자 바로 들어갔잖아요.
너무 귀여워. 왜 이렇게 귀여워?
오,
아, 고맙다는 말 안 하고 잠이 안 와요. 왜 집도 안 들어오고.
진짜.
어,
그러니까.
아, 숙소 와요.
이리 와봐.
엄지 언니.
아,
엄지야, 언니 안아줄게.
엄지 언니 와서 빨리 자야 돼, 엄지 언니.
야, 엄지야, 빨리 들어와.
야.
내가 버선발로 뛰쳐나갈게.
알겠어요. 아, 버선발 아니기만 해봐요.
나몽아. 케이스 바꿔.
음.
은하 언니한테 아, 방금 그 뭐라고 온 줄 알아요? <laughs> 제 이거 사진 캡처 해놓고 엄지 미모 실화야? 이렇게 <laughs> 보냈어요. 아, 요즘 그거 많이 쓰시더라고요. 실화냐고. 아, 하여튼 저 무슨 얘기하고 있었죠? 언니들 전화 오기 전에? 아, 생각이 안 나. 이게 혼자 있으니까 내가 방금 전에 무슨 말을 했는지 누가 정리를 안 해줘가지고. 아, 저 되게 혼자 잘할 수 있는데 말이죠. 소원 언니, 야, 아무 말 안 해도 예뻐. 동생 발락이다. 아, 그래서 막 얘기 안 했을 거라고 전혀 생각 안 했지만 그렇게 아쉬운 일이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지금 카톡이 포탄으로 오는데. 아휴, 이 언니들이 조금만. 친구야, 우리가 가야 할 길이 참 멀게만 느껴져. 어, 뭐야, 왜 끊겨? 언니, 저 지금
미안해.
미안해.
Buddy한테 낭송 중이었잖아요.
나, 아, 그렇게 감동적인 타이밍인지 몰랐는데.
어, 아니, 내가 잠깐 끊었다가 틀었는데 너무
그러니까 얘가 아니 나는 아, 이거 무슨 이렇게 너무 그 팬분들 어,
약간, 어. 어, 나는 감동적인 분위기인데, 근데 전화 걸자마자 너무 감동적이라는 게, 어, 어,
어 아니 팬분들 주무시라고 내가 자장가 들어드리는 거 해서 나는 아야 우리가 끊자 이렇게 해서 전화했는데 갑자기 너무 감동적인
아,
어,
아,
타이밍이라는 생각이 들어서 아니다 이거는 끊어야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너가
바로, 바로 끊었어.
와.
받았지 뭐야.
그리고 엄지 언니 너무 예쁘시네요.
언니들이 오늘 제가 많이 보고 싶었나 봐요.
어.